광물이 필요하다.
여긴 아수라장이 돼버렸습니다, 사령관님. 이 채광 작업은 이제 틀렸습니다. 당장 여길 떠나야 합니다. 하지만 사령관님의 보호가 없으면 저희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갈갈이 찢겨버릴 겁니다. 함선 몇 대가 이륙 채비를 갖췄습니다. 준비되시면 그중 한 함선으로가 이륙할 때까지 지켜주십시오.
광물이 더 있어야 한다. 여왕이 탄생했다.
테란이랑 싸우라고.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건 영 탐탁치 않은데.
여왕이 탄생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사령관님, 조종사 명이 초조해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움 없이 그냥 이륙을 시도할 것 같습니다.
내가 돌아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변이가 끝났다. 여기까지 왔군. 에너지가 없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함선 하나가 엔진을 가동 중입니다. 감염체들이 몰려들겠군요. 가서 도우셔야 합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싸움이 시작된다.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변이 완료. 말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싸움이 시작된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싸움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변이가 끝났다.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나는 군단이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대담하게. 싸움이 시작된다.
적 공격 병력이 접근 중입니다. 함선에 도착하기 전에 저지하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말해봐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싸움이 시작된다.
공허 열화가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동맹이 전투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동맹이 전투 중이다. 진화를 완료했다. 그건 점막 위에 배치해야 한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그 명령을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받아들일 수 없다.
고삐 풀린 망아지 나가신다.
무슨 로봇 나가신다. 다 비켜.
하고 싶은 말이라도.
동맹이 전투 중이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죽은 대원들이 돌아오진 못하겠지만 그래도 그 친구들의 원한을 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함선 하나가 그냥 이륙하겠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변이가 끝났.
설득하고는 있지만 얼마나 더 잡아둘 수 있을지 모르겠군요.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필요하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싸움이 시작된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주자고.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에너지가 부족하다. 대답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드라이브나 좀 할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꽤 많은 대원들이 궤도로 대피하는 데 성공했습니다만 아직 가야 할 길이 멉니다.
여- 어서 말해. 뭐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점막 위에서 다시 시도해봐라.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아군이 공격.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적이 막 함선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하고 싶은 변이 완료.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어서 말해. 나는 군단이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친
적이 함선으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막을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저 함선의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조종사는 어쩔 수 없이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역시 저런 기계는 믿을 게 못 됩니다. 켈모리안 조합이 우모자 기술을 베끼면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겁니다.
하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싸움이 시작된다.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엔진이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분명히 감염체들이 나타날 겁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하고 싶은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대담하게 적을 붙잡았다. 어서 죽이겠구나. 동맹이 전투 중이다.
이제 동화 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투에서 적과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통제해야 한다.
저 함선의 장갑은 감염체들의 공격을 오래 버텨내지 못할 겁니다.
동맹이 전...
놈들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친다. 말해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적 공격입니다. 놈들이 함선 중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말해. 뭐지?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이제 구속의 파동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저 함선과 탑승객들의 운명이 사령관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들에게 실망을 안겨주지 마십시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엔진 출력 최대! 함선 이륙했습니다. 함선에 탄 사람들은 이제 안전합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동맹이 전투 중이다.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내가 돌아왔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대담하게. 여왕이 듣고 있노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 기지가 위험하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라이브나 좀 할까.
그 명령은 받아들일 수 없다.
말해. 나는 군. 싸움이 시작된다.
이제 거의 다 됐습니다. 몇 대만 더 대피시키면 우리 모두가 여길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뭐지? 말해. 동맹이 전투 중이다. 변이가 끝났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 공격받고 있다. 점막 동맹이 공격받고 있다.
아몬의 병력이 저 함선으로 접근 중입니다. 함선은 무방비 상태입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전투에서 적과 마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동맹이 전투 중이다.
사령관님, 저 함선에 탄 사람들이 모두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역시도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
전투에서 적과 마주쳤다.
마지막 함선이 떠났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드려야 할지요. 사령관님은 저희의 생명의 은인이십니다.